네. 자, 이공이삼 우리 풍천장어와 함께하는 고창 갯벌 축제가 성황리에 펼쳐지고 있고요. 잠시 후에 이제 네, 한 삼, 사십 분 정도 있으면 아마 강혜연 씨가 도착이 된다는 네, 지금 전화가 온 것 같아요. 자, 우리 초대 가수의 무대가 되겠습니다. 정말 이분은 고창에서 정말 좋은 일도 많이 하고 계시고 고창의 행사라면 서울에서 한 걸음 항상 달려오시는 분 중에 한 분이십니다. 오늘도 한 다섯 시쯤에 오셔가지고 지금까지 이 무대 한번 쓰시려고 지금까지 기다리고 계셨어요. 우리 고창의 얼굴, 고창의 자랑스러운 딸입니다. 가수 압구정 연가의 주인공 가수 조기량 씨의 무대가 되겠습니다. 박수 보내주세요. 어서 올라오세요. 고창의 자랑스러운 딸 가수 조기량 씨의 무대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자, 박수로 박자 맞춰주세요. 시원면의 밤거리에 네온이 하나둘 꺼져가며 다정스러운 연인들의 숨결이 살아나네. 쓰디쓴 커피잔에 사랑을 나누면서 젊음에 취해 낭만에 취해 사랑을 불태웠네. 다시 올 수 없는 시절 심원면의 사랑 이야기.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 오, 박수! 저 뒤에도 박수! 자! 압구정동 밤거리에 어둠이 말없이 찾아가며 다정스러운 연인들의 숨결이 살아나네. 연도로 그라세 추억을 새기면서 젊음에 취해 낭만에 취해 사랑을 불태웠네. 지울 수 없는 시간 압구정동 사랑 이야기. 누가 지금 소리 질러요? 네. 왜냐하면 방송국을 통해서 각종 노래자랑을 통해서 제가 대상을 받고 가요계 데뷔했으니까 노래는 당연히 잘해야죠. 그렇죠? 네. 주부가열창 뭐 케이비에스 저기 이효섭 임수민의 왜 웃어요? 저 때문에 웃은 거 아니죠? 어, 아까 어디 인천에서 오셨다고 그랬는데 누가 인천에서 오셨어요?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인천. 인천. 어디 갔어? 선물 맡아갖고 간 거야? 아, 인천. 저도 인천에서 왔거든요. 네. 자, 아, 갯벌축제 이천이십삼 년 올해, 어, 뭐죠? 잡고, 맛보고, 즐기고. 자, 한번 외쳐볼까요? 잡고! 아, 진짜. 여기 세 명밖에 안 왔나 봐. 다시, 잡고! 맛보고! 즐기자! 에이, 이 정도도 아니네. 자, 이제는 어, 제 노래 불러드렸으니까 이번엔 어, 여러분이 많이 알 수 있는 노래. 자, 옹이 노래 아시죠? 우리 조항조 선배님 노래 옹이 가사가 참 아, 아프면서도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께 한번 선물해 볼까 합니다. 옹이 불러드리겠습니다. 자, 박수! 와, 그래야 음악이 나오죠. 감사합니다. 다칠까봐 겁나 죽겠어, 아주 저 오빠 진짜. 싸! 사랑의 불씨 하나 가슴에 불질러 놓고 냉정히 등을 돌린 그 사랑 지우러 간다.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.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. 너무 깊어 홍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뜨거웠던 그 사랑도 모두가 거짓이었나. 냉정히 등을 돌린 그 사랑 지우러 간다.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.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. 너무 깊어 홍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 맺지 못할 홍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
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정말 전국에 다니시면서 고창의 홍보 역할까지도 많이 하고 계신 우리 조기량 씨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